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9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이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8장과 이 9장에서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이 연보에 대한 권면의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 바울은 이 연보를요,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도를 섬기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이방의 교회들이요, 헌금을 모으는 이유는 하나예요. 예루살렘에 큰 기근이 들어서 그곳의 모든 성도들이 대환란과 굉장한 궁핍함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교회가 함께 짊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들이 이 구제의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것이 이 목표였습니다. 그야말로 아픔을 나누며 필요한 물질과 사랑을 공급하는 이 성도를 섬기는 일에 앞장서고 본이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서 너희의 원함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이 일에 참여했다는 건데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16장 2절의 말씀을 보면요, 매주의 첫날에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그러니까 이 연보를 어떻게 하냐면요, 닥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미리 준비하여서 하는 헌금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은 매주에 매월의 첫 날에 준비하라고 했는데 이 고린도 교인들은요, 한술 더 떠가지고 1년 전부터 미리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것도 그렇고요, 악한 것도 그런데요, 뭐가 있냐면요, 이 전염이 됩니다. 이 퍼져나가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요, 악하고 연약하고 무너지는 것을 전파하는 삶이 아니라요, 선하고 또 이것을 세워나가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들을 세워나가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또 고린도 교회에 보낸 디도와 그 두 형제에 대하여서 소개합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함께 동역하는 자들을 보내는 이유는요, 이 바울을 비롯한 사도의 자랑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일 뿐 아니라 구제금을 미리, 이 연보를 미리 준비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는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의 모금이요, 물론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순탄하지는 않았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다른 여러 교회들에게 자랑했던 고린도 교회의 열심이 사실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랐고 또 자기 말에 증거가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체면과 자존심까지 생각해서 이 일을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행을 베푸는 데는 분명한 때와 분명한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지나가 버리면요, 우리가 선행을 베풀 대상자들은요, 극심한 고통에 허덕이거나 아니면 우리보다 앞서 다른 이웃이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그렇게 선한 나눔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또 5절 말씀에도 보시면요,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여러분, 이 연보는요, 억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이 이 연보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구제는요, 탐심에서 비롯된 억지로 드리는 물질이 아니라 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누면서요, 상대를 위하여서요, 이 우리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참 연보임을, 참 나눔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연보하는 성도들의 삶에 이제 찾아오는 축복에 대하여서 또 이야기를 하는데요. 6절과 7절에 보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라고 이야기해요. 적게와 많게는요, 단순하게 뭐 크고 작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인색한 마음과 풍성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인색하게 드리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요? 풍성한 마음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색하게 하면 인색하게 거두고 풍성하게 하면 풍성하게 거둡니다. 바울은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연보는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풍성한 마음, 풍성하게 내가 가진 것에서 넘치게 하는 것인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내가 가진 거에서, 어떤 금액이 상한선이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 안에서 그것을 풍성케 하는 것이 바로 이 연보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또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 문장만 떼서 보면요, 구제금을 많이 하는 사람은, 이 연보를 많이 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오해할 수 있는데요, 자기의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기꺼이 떼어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또 8절과 9절에도 보시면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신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구제하는 인생은요, 하나님이요 먼저요 그 인생이요 은혜를 넘치게 하세요. 그래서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먼저 넘치게 하시고 10절과 11절에 보시면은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농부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거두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물질의 풍요로움을 주신 이유는요, 이것을 통하여서 구제를 통하여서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풍성하게 하셨다. 바울은 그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구제를 베푸는 손길 위에도 도움을 받는 손길 위에도요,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게 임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바울은 이제 12절부터 이 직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봉사의 직무 중 가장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성도들의 물질적인 부족을 구제하는 일이에요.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봉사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레이투르기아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이 그 고린도 지역, 그러니까 이제 그 죄송합니다. 서아시아가 아니고 소아시아 지역의 그 로마의 도시들이 이렇게 쭉 포진되어 있잖아요. 그 도시의 시민들이 뭘 하냐면요, 스스로 자원해서 행하는 공공의 봉사가 있어요. 자원봉사 같은 거죠. 이게 레이투르기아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가요, 유대인들에게는 종교적인 봉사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대교회에 있어서요, 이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서 뭐합니까? 봉사에 집중하는, 봉사에 전념하는 이 집사를 선출하잖아요. 구제의 직무를 담당하는 집사를 선출해서 그 일곱 집사를 세워서 뭐합니까? 일곱 집사를 통하여서 이 교회의 모든 일이 감당되게 하잖아요. 여러분, 이 구제하는 봉사의 직무가 베푸는 자에게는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증거가 되고, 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채워주심으로 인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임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을요, 15절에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이야기하며 이 연보에 대한 권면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은사는 도레아라는 헬라어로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구제에 참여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할 마음이 있으면요, 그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주신 은사입니다. 이 선한 일을요, 시작하게 하시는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요. 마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요, 이것을 하면서요, 내 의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탐심을 내려놓고 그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영과 진리로 이 말씀을 우리의 목적을 말씀으로 우리의 목적을 삼고요. 여러분, 받은 은혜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나누고 섬기는 그 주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소망하면서요. 여러분, 하나님 큰 것을 내놓아라, 많은 것을 베풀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의 마음을 다하여서 풍성하게 그 일을 행할 때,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서요, 진리의 통로, 생명의 통로, 나눔의 통로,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요, 우리를 오늘도 사용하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